안녕하세요. 북유럽연구소의 북극여우입니다. 지난주에 스웨덴 국경일 행사가 있어서 스웨덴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스웨덴게이트, 스웨덴 친구네 집에 가서 저녁 때가 되어도 밥을 안 주는 일은 꼭 과거의 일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요즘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고 아마 그래서 스웨덴 사람들도 딱히 완벽하게 반박을 못하는 거겠죠. 한 명이 말하길 자기들이 이성적으로 대답을 하면 할수록 사람들이 화를 더 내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스웨덴 게이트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중에 제가 생각을 못했던 지점이 있었습니다. 스웨덴 사람들에게 가족은 가장 중요한 가치이고 대부분 일찍 퇴근해서 6시면 모두 집에 모여서 가족과 함께 저녁을 먹습니다. 가족이 모두 모여서 저녁을 먹는 시간은 하루 중에서 가장 소중한 시간이고 다들 저녁은 집에서 가족과 먹는다. 이것이 어떤 사회적인 상식처럼 여겨진다고 해요. 그래서 다들 저녁이면 자기 집에 가서 저녁을 먹을 것이라고 여기기 때문에 그 시간에 아이가 자기 집에 가지 않는 상황이 별로 없기도 하거니와 아이가 안 가고 있다면 아마 저 집은 저녁을 늦게 먹는가 보다 하고 생각할 것 같다고 해요. 그래서 그 아이에게 같이 먹자고 권유하는 것이 상대 가족에게 신뢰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대요. <laughs> 그래도 밥 먹었어? 이게 인사인 우리 문화에서는 어떻게 아이에게 묻지도 않느냐 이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전히 납득이 안 가고 또 화를 내시는 분도 계시지만 어쩌겠습니까? 제 신조 중에 하나가 화낸다고 달라지는 일이 아니면 화내지 말자거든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왜 그 모양이야? 이게 아닌 아, 그렇구나. 그럴 수도 있겠네 정도로 대화를 시작하면 안 될까요? 대신 스웨덴 국경일 불꽃놀이를 보면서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불꽃놀이는 공짜입니다. <laughs> 더 많은 뉴스는 북유럽연구소 브런치를 보시거나 페이스북을 참조하세요.